안녕하세요. 옥전농부입니다. 옥전농부. 지금 황금사철입니다. 황금사철. 황금사철인데 제가 일전에도 영상 한번 올렸는데 황금사철 부분을 고라니가 새순들을 다 따먹어 버려 가지고요. 지금 보면은 세 그루가 지금 문제가 됐네요. 세 그루 문제가 됐고, 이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웃대 이게 지금 다 고라니가 다 따먹은 겁니다. 따먹었는데 새순이 지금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이제, 근데 이게 날씨가 이게 색깔 부분이 굉장히, 굉장히 안 좋죠. 보면은 이게 몸살을 많이 앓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완전히 고사를 했습니다. 새순이 나오지 못했어요. 계속 새순을 고라니가 따먹어 버려 가지고, 고라니 따먹어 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됐고요. 지금 이것도 두 번째, 이것도 새순이 나지를 못했어요. 새순이 나지를 못해 가지고 이것도 고라니가 다 따먹어 가지고 새순이 못 났고요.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새순을 못 올렸어요. 워낙 고라니가 막 새순 나올 때마다 따먹어 버리니까 방법이 없겠죠. 근데 몸살 앓고 그러더니 세 그루는 완전히 고사를 했고, 요것은 그래도 다행히 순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서 이렇게 지금 살았습니다. 아주 예쁘죠? 색깔 부분이. 요거 굉장히 좀 오래된 건데도 고라니가 워낙 막 이렇게 따먹어 버리니까 새순을 못 누르고, 이건 간신히 요 아래쪽에서 새순이 올라와 가지고 지금 여기 살았습니다. 이건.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<laughs> 그래도 하여튼 고라니가 완전히 위에를 다 따먹어 가지고요. <laughs> 이런 상황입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 그래도 다 새순이 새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총 8그루였는데 지금 3그루가 완전히 고사를 했네요. 고사를 했고 5그루가 지금 이제 구사일생으로, 이게 이제 겨울을 난 겁니다. 여기가 황금사철이 원래 처음에 겨울을 못 날 줄 알았는데 일단은 겨울을 났어요. 하여튼 그러니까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제가 우리 황금사철 부분 이거, 그리고 이게 추운 지방인데도 그래도 겨울을 나긴 나네요. 그러니까 봄에 식재를 하게 되면 겨울을 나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우리 황금사철 부분 계속 커가는 과정 부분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세요. 또 옥전농부 처음 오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